큐티하이 큐티 큐티해 큐티 큐티해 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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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티해. 안녕하세요 친구들, 큐티하이 선생님 최강이에요. 오늘 무슨 날인지 아나요? 오늘 무슨 날인지 아나요? 오늘 무슨 날인지 아나요? 오늘은 바로 수다날. 수요일은 다 큐티하는 날. 큐티하기 어렵다고요? 큐티 혼자서 못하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큐티 일 타 강사 최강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아요. 그럼 우리 오늘도 한번 큐티하러 가볼까요? 좋아! 가보자고! 우리 친구들 다들 큐티책 가지고 왔나요? 그럼 큐티책 가지고 왔으면 우리 다 함께 이십육 페이지를 한번 펴보도록 해요. 이십육 페이지 제일 위에 보면은 일월 칠일이라고 적혀있죠? 바로 오늘 날짜예요. 우리 일월 칠일 옆에 우리 제목이 적혀있는데요. 이 제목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렇게 큰 목소리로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맞아요. 오늘 제목은 바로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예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일꾼이 뭔지 아나요? 이 일꾼이라고 하면 일을 하는 사람인가 싶죠. 우리 부모님처럼 밖에 나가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한다거나 아니면은 우리 밭에 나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 그런 일꾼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과연 예수님께서 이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일꾼은 어떤 일꾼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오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 주소부터 해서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아멘. 맞아요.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말씀인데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살펴보고 있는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너무나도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디모데야, 이렇게 사역해야 된다. 디모데야, 사역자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내용을 담아서 이 편지를 썼는데요. 오늘 특별히 이 디모데에게 일꾼에 대해서 좋은 일꾼은 어떤 일꾼인지 알려주고 있어요. 바울이 말하는 이 좋은 일꾼은 결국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는 사람이었어요.
경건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좋은 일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좋은 일꾼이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그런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경건에 이르도록 그렇게 훈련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이 필요한지 혹시 알고 있나요? 잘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 밑에 있는 질문을 통해서 우리 한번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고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밑에 있는 질문을 보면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과 버려야 할 것을 바르게 연결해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과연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경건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것을 버려야 할까요? 우리 밑에 왼쪽을 보면 필요해요와 버려요 칸이 있고요. 또 우리 오른쪽을 보면은 사람이 만든 신화들과 또 성경책이 적혀 있어요. 그럼 우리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버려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이 필요해요는 성경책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우리 줄을 쫙 그어서 우리 필요해요와 성경책을 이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버려요에는 우리 사람이 만든 신화들의 줄을 쫙 끄면 되겠죠? 우리 한번 또 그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들 줄을 잘 그었나요? 줄을 그으면 우리 이런 모양이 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이 버려요와 사람이 만든 신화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어? 사람이 만든 신화들? 이 신화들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그리스 로마 신화들, 그런 것만 얘기하는 걸까요? 어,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걸 따르지 않는데, 그런 걸 믿지 않는데, 그럼 우리는 그냥 경건한 사람인 걸까요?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벌써 되어 있는 걸까요? 사실은 이 사람이 만든 신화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리스 로마 신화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을 이야기해요. 우리에게 그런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여기 있는 쓰레기통에 다 버려야 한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가 그런 잘못된 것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은 다 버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성경책만을 우리가 가지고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도록 노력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이제 옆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옆 페이지를 보면 퀴즈가 하나 나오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읽었던 말씀 다들 기억하고 있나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훈련하라 라고 했는데 에 이거 뭘까요? 기억나나요? 능력일까요? 우리 능력을 가져서 우리 강, 강해져야 될까요? 아니면 유명에 이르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될까요? 유명해져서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우리 무시 못하게 그렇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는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는 훈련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번 경건에다가 우리 동그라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에요. 그래서 그냥 말로 나 경건해져야지 하는 것으로 우리는 경건해질 수 없어요. 경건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훈련이 필요해요. 마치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이 올림픽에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매일매일 훈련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어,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훈련이 있을까요? 경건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훈련이, 어떤 훈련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밑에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보도록 해요. 밑에 문제를 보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경건 훈련들이 적혀 있어요. 매일 큐티를 해요. 매일 성경을 읽어요. 매일 자기 전에 기도를 해요. 예배에 빠지지 않아요. 설교를 잘 듣고 기억해요. 이렇게 경건의 훈련들이 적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 경건의 훈련을 한번 체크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는 무엇을 하면 좋을지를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한번 체크해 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는 이 경건의 훈련을 이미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혹시나 내가 빠져먹고 있는 것이 있다면은, 혹시나 내가 하고 있지 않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을 한번 체크해보고 이번 한 주 동안만이라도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모든 큐티가 끝났는데요. 이 큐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기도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강도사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강도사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이 화면에 있는 이 기도 문구를 읽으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큐티한 내용을 기억하면서 큐티한 내용대로 하나님 살아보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강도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요. 먼저 읽으면 안 돼요. 따로 읽어도 안 돼요. 안 읽어도 안 돼요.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큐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사람이 만든 신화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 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경건의 훈련을 매일매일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진짜 큐티가 다 끝났어요. 마지막에 우리 친구들이 큐티를 잘했는지 큐티를 제대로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문제가 하나 나가니까요. 그 문제를 보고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카톡을 하거나 문자를 하거나 전화를 해서 그 답을 알려주면은 강도사님이 우리 친구를 큐티했다 라고 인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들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
큐티해 라 큐티 큐티해 큐티 큐티해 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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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리해.